어? 야!
네?
일로 와봐.
저요?
어, 너요.
왜, 왜요?
왜요?
왜 불렀을까?
같이 공부하자고 불렀을까?
<laughs>
저 돈 없어요.
야, 우리가 지나가던 범상에 삥이나 뜨는 그런 사람들로 보여?
네.
예리한데?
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
저 학원 가야 돼요.
학원, 씨발. 학원 가야 된대.
저 학원 가야 돼요. <laughs>
씨, 지금 장난하는 거 같냐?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본다.
얼마 있냐?
어, 없어요.
아, 지겹다 지겨워. 그냥 처음부터 있다고 하고 주면 안 되는겨?
그러니까 말이야, 왜 굳이 구라를 까서 처맞는 걸까?
네가 할래, 내가 할까?
이번엔 네가 해라.
하... 뒤져서 나오면 십 원에 한 대다.
아, 지, 진짜 없어요.
야, 뒤져.
야, 비켜봐. 아, 이 새끼 어디서 구라를 까고 있어, 이 새끼.
안 돼요. 싫어요. 도와주세요.
<laughs> 귀엽네.
야, 찾았다.
오, 굿즈.
야, 이 새끼 금수저인데.
아, 오늘 일진 좋네.
어?
주세요.
어?
돌려주세요.
자, 그럼 십 원에 한 대니까 몇 대를 맞아야 될까?
따라란, 따라란, 딴딴, 쿵짝짝, 쿵짝짝. 어?
야, 왜?
이거 뭐냐?
아, 뭔데? 줘봐. 씨, 뭐야? 아, 잠깐만, 이거 미국 돈 아니야?
저 한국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국 돈 없단 말이에요.
야, 일 달러에 천 원 아니야?
무식한 새끼야, 천이백 원이지. 상식이야, 인마, 상식.
지금 천백팔십삼 원이에요.
어, 천백팔십삼 원?
아, 씨발, 이거 계산 어떻게 해야 되냐? 십 원당 한 대니까 백십팔 대 아니야?
어, 일 달러당, 그럼 삼 원은?
아, 미치겠네, 진짜. 씨.
야, 그냥 반올림해서 일 달러당 백이십 대 때리면 되잖아.
아니, 그럼 우리가 씨발 존나 나쁜 새끼 같잖아.
아니, 그럼 반 내리면서 백십오 대씩 때리면 되지.
오, 이 새끼 천재인데?
오케이, 그럼 일 달러당 백십오 대에다가 총 몇 달러냐?
잠깐만, 하나, 둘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, 육개장.
제발 돌려주세요.
사십삼 달러.
백십오 곱하기 사십삼 해봐.
나한테 한 말이냐?
너 말고 새끼야, 너.
어, 사천구백사십오요.
아, 사천구백사십오 대를 언제 때리고 자빠졌냐.
야, 빨리 시작하자. 때리다가 해 저물겠다.
저, 저기, 이거요.
뭐, 유언하려고? 뭔데 이건 또?
동전 지갑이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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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, 동전지갑?
이.
센트예요. 미국 동전.